침착하게 빨리 안 해도 돼요. 좀 아까는 잘 못했는데 갑자기 잘한다. 이상한데. 왜 그러지? 시작. 잘했어요. 자. 잘하고 있어요. 또. 오, 9 더하기 어려운데. 잘했어요. 또. 근데 꼭 113처럼 보이니까 고쳐볼게요. 천천히 예쁘게 잘 써주세요. 그렇지. 선생님 보고 3 더하기 2는 뭐예요? 3 더하기 2.
5요.
5 더하기 1 더하기
7. 1 더하기 2. 3.
<laughs> 9 더하기 2.
11.
잘했어요. 근데 6 더하기 2.
8.
4 더하기 2.
6.
엄마랑 이거 연습, 엄마나 오빠나 아빠랑 아무나 하여튼간에 연습 매일매일 해서 더 팡팡 나오게 해주세요.
네.